드넓은 들과 언덕들이 어우러진 농촌의 풍경이 어디를 가나 비슷해 보이지만 논산에는 조금 특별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무슨 농촌의 향기구나 이거 완전히. 아, 냄새 좋다 야. 네. 아니, 이 근처에서 만나 뵙기로 했는데 어디 계신 거야? 아, 아이고 시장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최주봉 선생님.
아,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고, 젊으시네. 아니, 전국에 시장님도 많이 계신데 제일 젊은 것 같아요.
아유, 예. 네.
논산 소개해 주실 거 있으면 시장님 소개 좀 해주시죠.
아, 지금 제가 이제 모시는 이제 마을은 우리 광석 갈산인데요.
예.
아주 우리 주민 여러분들의 훈훈한 따뜻한 인정. 서로 어려울 때 같이 옆에서 주민 여러분들이 힘이 되어주고 또 기쁘고 즐거운 일이 있으면 함께 음식도 나누고 하는 사람 사는 따뜻한 공동체, 동고동락.
예. 네.
이 공동체를 우리 마을회관에서 우리 주민들이 그렇게 함께 마음을 나누고 있습니다.
논산시의 마을회관에서는요, 매주 이틀씩 한글 수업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바에다가 디귿
현재 328군데 마을회관에서 3,200여 분의 어르신들이 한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밭. 그런데 뜻은 달라요. 그죠? 이거는 상을 받다 할 때 밭. 얘는 우리 밭에 마늘 캐러 가자 할 때 밭이에요. 곧장와. 학교 갔다 다른 데 새지 말고 곧장와 아시죠? 곧장.
80평생을 농사만 지어 투박해진 손으로 연필을 꼭 쥐고 꾹꾹 눌러 글씨를 써내려 가시는 어르신들. 돌아서면 잊어버려도 매일매일 듣고 배우는 재미가 세상 이렇게 좋을 수가 없답니다.
똑똑똑. 어머니! 어머니, 동고동락! 동고동락! 어머니, 우리 저기 어머님들 우리 공부 열심히 하신다고 공부하는 현장을 한번 보시자 해서 모시고 왔어요.
예. 예. 아니, 어르신들이 공부를 하신다고 그러길래. 어떠세요? 이렇게 글 배우시니까 좋죠?
네, 좋아요.
이제 편지도 쓰시고.
네.
응.
엄마 아버지가 지집에는 글을 안 가르친다네. 안 가르친대야.
아, 그 당시에 그랬죠.
아, 그 당시에 지집애는 안 가르친다.
네. 안 가르친대.
응.
그래갖고 밑에 동생만 가르쳐서 아무것도 몰랐어요, 진짜.
예.
재밌고 좋아요.
좋죠.
예.
애들은 또 떳떳하지 뭐 이제 까불지 말라고 그러는 자식들 아주. 나도 글 안다고 다. 예.
모르던 걸 하나하나 알으니까 재미있고 더 배우고 싶고 그래요.
예. 그렇죠. 그렇죠. 얼마나 좋아요. 그거 뭐 또 쓰셨어? 한번 읽어보세요. 뭐 한번 글 얼마나 잘 읽으시나 볼게 내가.
나는 반장이다.
오, 반장이죠?
<laughs> 이영구.
그럼 반장이면 잘하시겠다.
나는 큰딸로 태어나서 공부도 못하고 못했어요.
예.
학교도 못 갔어요.
예.
나는 반장이다.
반장이다. 반장이다. 그래, 반장이 최고지.
니들 <laughs> 내 말 잘 들어라.
아. 내 말 잘 들어라.
윤수라, 채민아, 할머니는 반장이 되었다. <laughs> 반장이겠다. <laughs>
아,
우리 진순양이 다 했어요.
아.
<laughs>
오. 아주 잘 쓰셨네.
창의적이에요.
예, 어디 가서 반장이라는 한 걸 내세우세요.
네.
나 반장이야. 까불지 마. 반장이다. 예.
저도 이렇게 썼어요. 썼는데 제대로를 몰라.
뭐 쓰셨어? 그 시장님 한번 읽으셔봐요.
보고 싶은 아들 엄영숙. 가을이 오면 엄마는 빨간 감을 보면 아들이 생각나. 주렁주렁 열린 감을 보면 엄마는 감을 주고 싶어. 가을이 오면 감 줄 생각을 해. 아들 그거 알아? 보고 싶은 거? 항상 큰아들 고맙고 사랑해. 엄영숙.
뭐 제대로 받긴 다 쓰셨어.
어머님 그 글에는 그냥 아들의 자식에 대한 사랑이.
응. 애틋한 사랑이 다 들어있어, 사랑이. 쓴 것도 어디로 보냈나 왜 그래? 한번 선생님한테 물어보. 선생님, 사랑합니다. 모두 거성 이해해 주셔 감사합니다. 선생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금방 내. <laughs>
아, 잘하셨어요, 어머니.
아, 잘 쓰셨어. 글은 쓸 나름이에요. 글을 매번 오시면.
왜냐면 이 손이 시원찮아서요.
예.
뭐 잘 못 써요.
어디 손 좀 봐.
아니요, 아예 괜찮아요.
아, 어디 봐. 어디 봐요. 어디, 아이고, 이 손으로 그래도 글을 또 이쁘게 쓰셨구나.
어머니 이 손에 이 굽은 손으로 자식들 다 키운 거예요.
응,
응?
그래요.
예, 시원찮아서 그냥 그렇게 썼는데 선생님이 잘 썼다고 하더라고요.
아이고, 글을 참 잘, 아, 잘 쓰셨어.
잘 썼어요, 어머니.
예, 잘 썼어. 그래. 아, 잘 쓰셨어. 가슴에만 쌓아두었던 못 배운 서름을 이제라도 풀게 되어 지금이 가장 행복하다는 어르신들. 마을 회관으로 등교하는 늦가기 학생은 지각 한 번 하지 않는 장한 학생들입니다. 마실 음악회는 요청하면 이렇게 마을로 직접 와준다는데요. 볼거리가 드문 시골에서는 큰 즐거움이 되겠죠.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을 위해서 두 팀의 의료진이 490여 개의 경로당을 다니며 건강 체크도 한다는데요. 행복한 동행이란 이런 세심한 관심에서 시작되는 겁니다.